드디어 새 의자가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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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. 자, 새로 산 무려 십사 년 만에 바꾼 컴퓨터 의자 시리즈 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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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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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시리즈 칠오공이에요. 앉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와, 야, 바퀴가 부드러워. 우와, 우와, 잠깐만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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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바퀴가 부드러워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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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, 까, 어, 어, 어. 제가 넘어갈 뻔했어요. 뭐야? 뭐지? 어, 나 무서워. 잠깐만. 어, 이거 이렇게 원래 뒤로 넘어가요? 아니, 그래서, 아니, 앉아봤는데요. 아, 일단 팔걸이가 굉장히 짧네요. 팔걸이가 굉장히 짧고요. 늘어난다고요? 어떻게 해요? <laughs> 설명서. 조립. 아니, 조립이랑 조립하는 방법밖에 안 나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서.
아니, 무작정 잡아당기지 말고 버튼 누르고 움직이는 거예요.
아, 버튼이 있구나.
크크크.
버튼 눌렀는데 왜 안 나오지?
의자랑 싸워서 지는 거예요.
어, 높이 올라가기만 하는데? 어, 부담스러워. 아! 의자 한번 쓰기 어렵네. 버튼은 위아래네? 그러면은 뭘 눌러야 이거 길이가 늘어... 팔걸이 길이는 못 늘리나봐. 설명서에 조립 설명서밖에 없어요. 조립은 해놓고 갔으면서 조립 설명서를 보고.
어떻게 사람이 의자와 싸워서 지죠? 크크크크크.